자, 유형 10번째 3차 방정식의 작성. 자, 우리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기 때문에 또 순서대로 하면 이 유형이 꼭 나올 수밖에 없지. <laughs> 자, 세수 알파, 베타, 감마를 근으로 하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답을 알려주고 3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만들어봐 이거야. 알겠지? 자, 답을 알려주고 방정식을 만들려고 하면, 자, 우리 공부했던 대로 이거잖아. x-알파, x-베타, x-감마로 뭐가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됐다는 얘기였고, 자, 요 식을 만들려면 또 전개하고 귀찮으니, 자, 요걸 싹 전개한 요 식을 바로 외워버리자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외울 때는 얘들아, 세근의 합을 구한 다음에 부호를 바꿔서 2차항의 계수에 쓰면 되고, 두근두근 두근의 합을 구해서 1차항의 계수에 쓰면 되고, 자, 세근의 곱을 구해서 부호를 바꿔서 상수항에 쓰면, 자, 세근을 알려줬을 때 식을 완성할 수 있다고. 알았죠? 자, 이것도 눈여겨서 보고 꼭 정확하게 외워야 문제를 쉽게 빠르게 풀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805번. 자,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를 할 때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을 세근으로 하고, 자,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구해라 그랬거든. 자, 우리가 할 일은 요거의 세근의 합, 두근두근 두근의 합, 세근의 곱을 빨리 구해주면 돼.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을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힌트를 먼저 정리해야 돼. 자, 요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했으니까 세근의 합 얼마니? 자, 마이너스 a분의 b 3이네. 자, 두근두근 두근의 합, 두근, 두근, 두근의 합은 a분의 c 2가 되겠죠. 자, 세근의 곱. 자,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마이너스 1. 자, 요걸 힌트로, 자, 이제 나는 요 세근을 갖는 방정식을 만들 거니까 요거 더할 거야. 자, 세근의 합. 자, 세근의 합 구할 거야. 세근의 합. 자, 세근의 합은, 자, 통분한다. 자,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자, 어떻게 돼? 자, 알파, 베타, 두근두근 두근의 합이 되겠지, 그치? 자, 요게 세근을 합한 값이야. 자, 요게 힌트 있잖아. 마이너스 1분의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자, 세근의 합 구했고, 자, 이제 두근두근 두근의 합 구할 거야. 자, 두근, 두근, 두근의 합. 자, 그러면 알파, 베타분의 1, 더하기 베타 감마분의 1 더하기 감마 알파분의 이렇게 되고, 자, 얘 식의 값을 구하려면 또 통분하겠지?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할 때 분자는 알파 하나, 베타 하나, 감마 하나 있겠지. 자, 또 힌트 마련해놨던 걸로 풀기. 마이너스 1분의 3. 그래서 마3이 나왔어요. 이게 뭐야? 두근두근 두근의 합이야. 자, 마지막 세근의 곱. 세근의 곱은 쉽지. 알파 베타 감마분의 1이야. 자, 그러면 여기 마일이었으니까 마일분의 1 돼서 세근의 곱은 마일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외웠던 그 공식 있잖아. 그치? 자, x 세제곱 딱 써놓고 3창의 계수는 1이었으니까, 그리고 이게 세근의 합인데 뭐라 그랬어? 부호를 여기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가 바뀐다고 그랬지. 플러스 2x제곱. 그 다음 두근두근 두근의 합은 부호가 그대로 마이너스 3x. 자, 세근의 곱은 부호를 바꿔서 자, 플러스 1은 0. 그래서 요 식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답은 몇 번이야? 여기 있다. 4번. 그치? 자, 근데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정식으로 푼 거고, 아, 우리 이거 2차 방정식 때도 공부했었는데 기억나나 모르겠다. 그치? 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요거 봐봐. 알파, 베타, 감마를 답으로 갖는 식이 있으면 그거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애는 어떻게 구하라고 그랬어? 요 계수의 위치가 정반대가 된다. 즉 거꾸로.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마3, 여기가 1 이런 식으로. 이건 정리해줘야 돼. 이거 계산할 필요 없어 사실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 왜 계산하고 있어. 그치? 자, 다시 D가 A로 오고 C가 B로 오고 B가 C로 오고 A가 D로 간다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는 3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을 답으로 갖는 식은 dx 세제곱 플러스 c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로 무조건 바뀐다고요. 그러니까 굳이 계산하지 말고 앞으로는 요거 요렇게 순서만 정확하게 계수의 위치만 바꿔주면 자연스럽게 근이 나와요. 아무 때나 그렇진 않지. 요거 역수를 근으로 가질 때만 얘기한다. 알겠지? 자, 다음 문제. 자, 3차 방정식의 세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자, 이거를 세근으로 하는 또 식 만들어라. 자, 또 힌트 마련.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자, 세근의 합은, 없다. 0이다. 그치? 2차 계수 없는 거 보이지? 자, 두근, 두근, 두근의 합은, 자, a분의 c니까 마이. 자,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마일. 자, 요렇게 힌트 써놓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야. 자, 이걸 세근으로 갖는 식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또 세근의 합 구할 거야. 세근의 합. 자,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감마 플러스 1. 자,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빵이 나는 거 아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에서 3이 되겠지. 자, 이게 세근의 합. 자, 그 다음에 두근두근 두근의 합 봐봐. 알파 플러스 1하고 베타 플러스 1하고 곱하고 더하기. 자, 베타 플러스 1하고 알파 플러스 1하고 곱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야. 그지? 감마 플러스 1하고 알파 플러스 1하고 곱한 값이 두근두근 두근의 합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얘가 전개되면 어떻게 되냐면 알파 베타, 아이고, 아이고, 뭐 이거 잘못됐어. 여기 감마인데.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하나씩 있으니까 전개된 모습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있고요. 그치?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다 두 개씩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두 개로 묶으면 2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됐고요. 자, 상수는 1, 1, 1이니까 전부 다 3개가 있어. 3이 있어. 3. 됐죠? 자, 이게 두근두근 두근의 합에 정리된 식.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고, 그치? 자, 여기다가 0 넣을 거니까 없어지고 플러스 3이니까 정답은 1이겠네. 자, 요게 두근두근 두근의 합이야. 자, 마지막 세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베타 플러스 1 곱하기 감마 플러스 1. 이게 세근의 곱이잖아. 자, 요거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또? 자, 알파, 베타, 감마가 있겠고, 자, 이거 문자만 곱한 거. 문자 두 개의 숫자 하나면 두근두근 두근이 또 있어. 자, 지금 선생님이 전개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문자 하나의 숫자 두 개면 세근을 합한 것도 있고, 자, 숫자만 곱한 거면 1도 있겠고, 자, 요 녀석을 전개하면 요렇게 된다고. 자, 또 집어넣자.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마이너스 2, 얘는 0이었고 얘는 1이니까 플러스 1. 그래서 자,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됐지? 자, 이제 답 쓸 거야. 자, 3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 세제곱에, 자, 이게 세근의 합 3. 그럼 부호 바꿔서 3x 제곱. 그 다음에 이게 두근두근 두근의 합이었잖아. 얘는 부호가 그대로 1x. 그지? 자, 그리고 세근의 곱은 마이니까 부호 바꿔서 플러스 2는 0. 이렇게 3차 방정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렵지 않아? 그치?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자, 또 옆에다 빨리빨리 써놔야 돼. 자, 세근 이제 빨리빨리 하자. 그치? 세근의 합은 이거 부호 바꿔서 2분의 5. 자, 두근두근 두근의 합. 두근, 두근, 두근의 합. 자, 얘는 2분의 4니까 2가 되겠네. 자, 세근의 곱. 자, 곱은 2분의 4. 부호가 바뀌어야지, 그치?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자, 요 힌트로. 자, 요거 할 거야, 요거, 요거, 요거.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를 세근으로 하나씩 만들어라. 자, 또 그러면 세근의 합부터 구할 건데, 야, 얘는 다행히 또 계산할 필요도 없다. 그치? 자, 세근의 합은 여기 있다. 2. 자, 그 다음에 두근, 두근, 두근의 합 구할 거야. 이렇게 곱하면 알파, 베타, 제곱, 알파고, 아니, 감마고, 그치? 자, 이렇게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 제곱일 거고, 이렇게 곱하면 알파 제곱, 베타, 감마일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그치? 공통인수가 알파, 베타, 감마일 거고, 알파 하나, 베타 하나, 감마 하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5라서, 자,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자, 요게 두근, 두근, 두근의 합이야. 자, 이제 세근의 곱은 이거 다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가 두 개씩 있는 거잖아. 그치? 자, 여기다 마이너스 2니까 4분 4가 되겠네. 자, 이제 또 정답 써주면 돼요. 자, 3차의 계수가 1이니까 x 세제곱. 자, 세근의 합은 2. 부호 바꿔라. 마이너스 2x제곱. 자, 세근, 아니, 두근두근 두근의 합은 마오. 부호 그대로. 자, 마지막 세근의 곱은 4니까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자, 요거는 이제 또 우리가 2차 방정식 때도 한 번씩 접해봤던 문제 형태야. 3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에서 P1은 1, P2는 1, 3은 1. 자, 이거는 무슨 특징이었냐면, 봐봐, 봐봐. P1 요거 넘겨와. 빼기 1은 0 이렇게 된 거고, 자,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정리할게. P2 빼기 1은 0 이렇게 써도 되고, 그제? P3 빼기 1은 0. 자, 이걸 선생님이 하나씩 하나씩 나눈 거야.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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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제? 자, 이거를 선생님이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냐면, 이 1, 2, 3 자리에 x라는 걸 놓고 비교를 하면, 자, 이 px는 3차 방정식이었, 3차식이었는데 px-1은 0이라는 요 식에 1을 넣어도 빵 됐고 2를 넣어도 빵 됐고 3을 넣어도 빵 됐다는 얘기는, 자, 요 방정식의 해가 1, 2, 3이란 얘기야. 진짜 별거 없지, 그치? 그치? 자, 요거는 근과계산하게 쓰지도 말고 봐봐. px-1이라는 식의 3차 방정식의 근이 하나는 1이고 하나는 2고 하나는 3이니까 요렇게 정리를 해도 된다는 얘기지. 됐지? 그래서 자, px라는 식은 자, 요게 아니라 요 마이너스 1을 넘겨온 자, x-1, x-2, x-3에 더하기 1 한 식이 px라는 3차식이 된다는 얘기야. 됐지? 자, 이제 답 구해주면 돼요. 자, p 마이너스 1 값 구하러 했으니까 x에다가 마일 집어넣으면 돼. 마일 마일이니까 마2 곱하기 여기 마일 마이니까 마3 곱하기 여기다 마일 넣으니까 마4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2, 3, 6, 6, 4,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1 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3이 되겠네요. 자, 요 녀석을 잘 이해해서 풀어줘야 돼요. 알았지? px-1은 0이라는 3차 방정식의 해가 1, 2, 3이라는 힌트를 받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